자료를 요약한다는 것은
뭘 그렇게 고민하고 있어요? 이건 또 뭐고요?
아, 선배님 오셨어요? 아, 이건 수도권 지역의 생활비 실태 조사 자료고요. 부장님께서 이번 주 안으로 이 자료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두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열심히 데이터화 시켜놓긴 했는데, 아, 어떻게 정리를 해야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되는 건지 몰라서 고민하고 있던 참이에요. 선배님, 무슨 좋은 수가 없나요? 평균과 표준 편차라. 감이 잘 안 오는데요.
평균이나 표준 편차 등은 잘 알려진 요약값들입니다. 이러한 요약값이 필요한 이유와 그 종류에 대해서 역시 우리의 김통계 선생님을 모시고 함께 학습해보기로 해요. 자, 준비됐으면 오늘의 학습을 시작해볼까요? 이번 차시에는 먼저 평균과 표준 편차의 개념에 대해 살펴보고 이러한 평균과 표준 편차에서 얻는 정보는 무엇이며 다섯 숫자 요약이란 무엇인지, 평균과 중앙값 중 어느 것을 쓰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학습하게 되면 여러분은 평균과 표준 편차의 개념을 정의할 수 있으며 중앙값, 다섯 숫자 요약을 통해 자료의 특징을 기술할 수 있을 것입니다. 평균과 표준 편차.
학교 다닐 때 수학 시간에 평균과 표준 편차를 배우면서 도대체 이런 걸 왜 배우나 했었는데 자료를 요약해주는 대표값이 되다니, 와, 정말 신기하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하지만 평균과 표준 편차를 이용해 어떤 식으로 자료가 요약이 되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는 잘 이해가 안 돼요.
걱정 마세요. 김통계 선생님께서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요. 김통계 선생님.
먼저 자료의 요약이란 제목으로 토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제 저는 옛 친구 한 명을 30년 만에 만났는데 키가 180cm에 체중은 약 60kg쯤 되는 것 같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 친구의 체형이 어떠한지 감이 잡히나요? 키가 좀 큰 보통 체격이겠네요.
아니, 상당히 마른 체형이겠는데요?
키가 180cm이면 보통 체중은 75kg은 되어야 할 텐데 65kg쯤이라 했으니 어쩜 마른 편이 맞겠네요. 그래요. 상당히 살이 빠진 것 같았습니다. 하여간 180, 60이란 두 숫자로 대략 한 사람의 체형에 대한 감을 잡을 수 있었으니까요. 우린 신장과 체중을 한 사람 체형의 대표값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오늘 토론의 주제는 우리가 획득한 자료에 대해서도 몇 개의 요약값으로 전체적인 감을 잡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보통 신장 체중으로 체형에 대해서 감을 잡듯이 자료에 대해서는 어떤 요약값이 잘 사용되는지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평균을 쓰지 않나요?
표준 편차나 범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공식은 잊었지만. 네, 잘들 알고 계시네요. 그럼 먼저 표본 관찰값의 범위부터 확실한 의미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두 집단의 표본 관찰값을 비교하면서 두 집단에 대해서 생각해 볼까요?
두 집단의 평균은 비슷하겠네요. 표본 관찰값의 평균은 5로 같으니까요.
그런데 A 집단은 B 집단에 비해서 양극으로 나누어져 있을 것 같네요. 최대값과 최소값이 9-1은 8로서 B 집단의 7-3은 4보다 2배나 크니까요. 훌륭한 논평입니다. 지금 사용한 관점이 바로 범위라는 것인데 이렇게 자료의 퍼짐, 즉 산포도를 나타내는 하나의 잣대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 집단 중에 어느 집단이 더 넓게 퍼져 있을 것 같은가요?
A 집단이요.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
일반적으로 퍼짐이라는 말은 중심에서 얼마나 떨어졌는가를 말하는 것이니까 A 집단은 평균 5로부터 4만큼 떨어진 개체가 1과 9로 2개고 평균에서 3만큼 떨어진 개체가 2와 8 2개 있으니까 4개의 관찰값은 평균 5에서 평균적으로 3.5만큼 떨어져 있다고 보고 B 집단도 같은 원리로 보면 1.5만큼 떨어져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아주 훌륭한 생각입니다. 지금 나궁금 씨가 제안한 관점으로 계산된 값 3.5, 1.5를 바로 평균 편차라고 합니다. 즉 평균 편차란 각 관찰값이 평균에서 떨어져 있는 거리의 평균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표준 편차는 무엇입니까? 표준 편차는 평균 편차와 비슷한 값인데 설명은 좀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배후에 수리적인 이유가 있어서 나중에 따로 시간을 내서 얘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결론만 얘기한다면 표준 편차는 분산이란 값의 제곱근을 말하는데 그 값의 해석은 조금 전에 나궁금 씨가 구한 평균 편차처럼 하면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분산은 어떤 값이냐면 각 관찰값과 평균값과의 차이의 제곱의 평균을 말합니다. 더 정확히 하면 각 관찰값과 평균값과의 차이의 제곱을 다 합한 값을 개체의 수에서 하나를 뺀 값으로 나눈 값입니다. 구체적으로 써보면 이와 같습니다.
왜 제곱을 해서 평균을 구하죠?
또 왜 4-1은 3으로 나누죠? 그런 질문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쉽게 설명이 안 됩니다. 나중에 만나서 설명하기로 하고 답답하지만 그냥 받아들이십시다. 또 한 번 당부하지만 공식을 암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컴퓨터에서 계산해 주니까 여러분은 이해를 하십시오. A 집단의 표준 편차 4.08은 비록 평균 편차 3.5와 좀 다르지만 해석할 때에는 A 집단의 각 관찰값이 평균에서 떨어진 거리의 평균인 것처럼 해석하면서 A 집단의 퍼짐에 대한 감을 잡기 바랍니다.
평균과 표준 편차에서 얻는 정보는?
평균이나 표준 편차가 뭔지 어떻게 구하는지는 이제 잘 알겠는데요. 도대체 이 평균과 표준 편차에서 어떤 정보를 얻어낼 수 있다는 거죠?
맞아요. 저도 그게 제일 궁금합니다.
그래요? 그럼 역시 김통계 선생님을 모셔보죠. 김통계 선생님.
지금까지 논의한 것을 바탕으로 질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특정 지역의 단순 임의 추출 방법으로 뽑힌 4인 가구의 가장 30명으로부터 지난달 생활비를 조사한 결과 평균이 170만 원, 표준 편차가 17만 원이 나왔습니다. 30가구의 생활비에 대해서 감이 잡히나요? 약간요. 170만 원 정도를 쓰는 사람이 많고 몇 명이 190만 원 정도, 또 일부가 210만 원 정도 쓸 것 같은데요.
편차가 의미하는 것이 각 가구당 생활비와 평균의 차이의 평균이라고 해석한다 했으니까 30가구의 생활비는 평균 170만 원과 차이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데 그것들의 평균이 17만 원이니까 몇몇은 17만 원 이상 큰 차이가 날 것 같고 반 이상은 17만 원 미만의 차이가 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잘 알고 있네요.
이미 평균, 표준 편차를 계산하는 공식을 다 배웠지만 평균과 표준 편차로 원자료에 대한 감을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음의 자료로부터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해보십시오. 이 자료는 평균은 170만 원, 표준 편차는 거의 17만 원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막상 자료를 보면 141만 원에서 199만 원까지 거의 골고루 퍼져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추측한 그런 자료는 아니죠. 자, 그럼 이 자료로 히스토그램을 그려보겠습니다. 구간의 폭은 10만 원으로 해서 히스토그램을 그리면 이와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생활만족도 자료로 그린 히스토그램과는 많이 다른가요? 제가 생각한 것하고는 전혀 다르네요. 그래요? 그러니까 평균과 표준 편차 두 개의 숫자만으로는 원자료의 전체적 형태를 추측하기는 힘들다. 아니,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 다른 요약값들을 제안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건 나중에 얘기하기로 하고 먼저 제가 물어볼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평균과 표준 편차만 듣고 어떻게 대부분이 170만 원 정도 쓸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까? 그냥요. 생활비라는 것이 보통 사람들인 경우에 거의 비슷하지 않겠어요? 몇몇은 좀 많이 쓰고 몇몇은 조금 쓰고. 생활비에 대한 한열심 씨의 의견은 주관적, 즉 모형적 인식입니다. 아마도 한열심 씨가 생각한 생활비의 히스토그램은 이런 형태가 아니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런 그림을 생각했어요.
여기서 잠깐!
한열심 씨가 생각한 생활비의 히스토그램은 어떤 근거로 그려진 것일까요? 제시되는 문장을 잘 읽고 OX를 선택해보세요.
다섯 숫자 요약이란?
평균과 표준 편차 말고도 자료를 요약해주는 다른 것이 또 있나요?
다섯 숫자 요약이란 것도 있던데요.
다섯 숫자 요약? 그게 뭐죠? 다섯 숫자로 뭘 요약한다는 건지.
다섯 숫자 요약이 무엇인지 또 뭘 요약해 준다는 건지 김통계 선생님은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자, 김통계 선생님을 다시 만나볼까요? 김통계 선생님!
특별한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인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4인 도시 근로자의 한 달 생활비 자료가 여러분에게 있다면 평균과 표준 편차 말고 또 무슨 값이 궁금합니까?
최대값, 최소값이요. 도대체 많이 쓰는 사람이 얼마나 쓰나 궁금하니까요.
중앙값이요. 딱 중간에 있는 사람.
상류층들의 생활비요.
상류층이라 하면 누구를 말하는가요? 상위 25% 이상에 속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어때요? 말이 되는군요. 그럼 하위 25%도 구하면 하류층의 경계선이 되겠네요. 지금 우리가 말한 5개의 값을 다섯 숫자 요약이라고 합니다. 이번엔 조금 다른 자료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이 자료의 다섯 숫자 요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즉 최소값은 100, Q1은 130, Q2는 150, Q3은 200, 최대값 400입니다. 이 다섯 숫자로 우리가 수집한 30가구의 생활비가 대개 어떠할지 추측이 갑니까?
상류 25%는 상당히 차이가 크네요. 400-200은 200만 원이니까요. 하위 25%는 100만 원에서 130만 원 사이인데 비해서요.
보통 사람들 50%는 130에서 200만 원 사이를 쓰는군요.
중앙값은 30명의 생활비를 크기 순으로 정렬했을 때 15번째인 149만 원과 16번째인 151만 원을 쓰는 사람들의 평균값이죠.
그렇죠. 30명의 딱 중간이 없으니까 31명의 자료였다면 16번째 사람이 딱 중간이 되겠네요. 다음은 잘 알려진 공식들입니다. 나중에 참고하세요.
평균값과 중앙값 어느 것을 쓰나?
그러고 보니 평균이나 중앙값은 같은 의미인 것 같아요.
엄밀히 따지고 보면 그렇지도 않아요.
그 해답은 아마도 김통계 선생님이 정확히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김통계 선생님을 다시 모셔보죠. 김통계 선생님!
앞에 나왔던 자료의 평균값과 중앙값을 다시 비교해 봅시다. 보통 평균하면 어떤 집단을 대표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집단의 중간에 있는 사람은 평균보다 20만 원이나 작은 150만 원이니까 평균이 꼭 집단을 대표한다고 할 수 없겠네요. 그렇다면 이 집단을 대표하는 것은 어느 곳이죠? 정말 어려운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 조사 결과를 근거로 해서 만약에 언론이 이와 같이 네 가지 유형으로 발표하는 것은 어떻겠어요? 이 네 개의 유형 중에서 유형 A, 유형 C는 상당히 위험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중앙값 등 이런 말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150만 원, 170만 원만 이야기하면 듣는 사람은 평균이나 중앙값에 신경을 많이 안 쓰고 간단하게 그 지역 사람들은 생활비를 170만 원 혹은 150만 원을 쓰는구나 이렇게 생각해버리기 때문이죠. 따라서 평균이나 중앙값은 둘 다 자료 또는 자료가 수집된 모집단의 대표값으로서 정책을 결정한다든지 평가를 받는다든지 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느 것을 쓰는 것이 좋겠습니까?
저는 두 가지 모두를 똑같은 중요도를 갖고 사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두 가지가 모두 중요한 정보를 주고 있기 때문에 한 가지만 사용한다면 그만큼 중요한 정보를 버리는 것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왜 평균이 중앙값보다 20만 원이나 더 많이 나왔을까요? 제 생각에는요, 30명의 응답 가구 중에 생활비를 굉장히 많이 쓴 가구가 하나둘 있을 것 같아요. 최대값이 400만 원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이런 가구가 있으면 평균이 커지지 않겠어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평균은 대단히 큰 값이나 대단히 작은 값이 있을 때 영향을 크게 받지만 중앙값은 영향을 거의 받지 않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는 중앙값이 더 일반적인 보통 가구를 잘 대표하는 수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자료의 요약값을 기술하거나 발표할 때 평균과 중위수가 비슷하면 평균을 사용하지만 만일 지금 경우처럼 차이가 나면 두 가지를 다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400만 원을 쓰는 가구는 이 지역에 사는 일반적인 사람들하고는 좀 다른 사람들 같아요. 너무 많이 쓰잖아요. 400만 원을 쓰는 이 가구가 여기 있는 다른 가구들과 같은 부류라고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말인데 저 역시 동의합니다. 그럼 400만 원을 쓰는 가구를 빼고 평균을 구하면 어떨까요?
400만 원을 쓰는 가구를 이상하게 보는 것은 너무 주관적인 것 같습니다.
주관적일 수 있죠. 이 가구를 포함해서 이 자료를 이해하는 것과 이 가구를 빼고 이 자료를 이해하는 것 중 어느 것이 향후에 이 자료를 활용해서 하는 일에 좋을지는 그렇게 쉽지가 않은 문제입니다. 아주 쉬운 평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골치 아픈 문제도 많이 끼어드네요. 이렇게 이상스럽게 느껴지는 수치를 이상치 혹은 이상점이라고 부르는데 이상치를 판별하는 몇 가지 일반적인 규칙이 나와 있습니다.
자료 기술에 관한 논의에서도 이상점 얘기가 나왔던 거 기억합니까? 히스토그램에서 이상하게 나타나는 현상 말입니다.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지요. 그런데 이 규칙이란 것이 대단히 일반적이어서 이상치라고 확정하는 것이 아니고 이상치일 수도 있으니까 생각을 해보라는 신호를 준다고 보면 좋겠습니다.
어떤 규칙이죠?
다섯 숫자 요약을 이용하는 것인데 다음 기회로 미룹시다. 혹시 또 알고 싶은 분들은 인터넷에서 이상치라고 검색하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배운 내용과 관련 있는 시사 칼럼입니다. 견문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